조간 살펴봐 드리죠. 함께 보시죠. 국민일보 보겠습니다. 코스피 덮친 AI 거품론. 어제 정말 가슴 졸이는 하루였습니다. 개인 매수에 겨우 4,000선을 턱걸이하긴 했습니다만 한때 3,800대까지 떨어져서 장중 3,900이 붕괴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졌었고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되기도 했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등 이 AI 관련 주들이 다 폭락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었는데 어제 밤 사이에는 미국 증시는 급등했습니다. 이 AI 거품론을 걷어내고 다시 반등을 했는데 오늘 아침 국내 증시도 어떨지 저희가 잠시 후에 짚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신문 보시죠. 자, 이런 가운데 권대영 금융위 부위원장이 빚투도 레버리지다라고 하면서 빚투를 부추기는 발언을 해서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빚내서 사지 말라고 하더니 주식은 빚내서 사는 거 괜찮다. 그런 거냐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5,000P 당연하다, 빚투도 레버리지다. 그리고 한은 총재도 버블 수준 아니다. 근데 여권에서는 4,000선, 이 붕괴라는 단어를 쓰지 말라라고 합니다. 뭐 조정 혹은 숨고르기 이런 표현으로 순화해달라고 하는데 너무 예민한 반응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신문 보겠습니다. 동아일보 보시죠. 자, 팩트시트. 자, 설명 자료를 놓고 아직 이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왜 안 나오느냐? 막판 줄다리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제 분야는 어느 정도 합의를 봤다라고 정부 관계자들은 설명하고 있는데 안보 분야에서 조금 걸림돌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자, 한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연료 공급 보장 요구에 미국이 신중해 하고 있습니다. 한국 원잠 독자 건조 의지를 강한데 미국은 그렇지 않고요. 관세 안보 합의 문서에 포함시키겠다는 노력도 하고 있다. 자, 구윤철 경제부총리, 경제는 마무리, 안보는 논의 중. 과연 언제 이 논의가 끝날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신문 보시죠. 세계일보입니다. 이번엔 친명 컷오프 갈등 격화, 시험대 오른 정청래 리더십, 정청래 당대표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 당 내에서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엇박자 이어서 공천 입김 논란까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 대통령이 직접 영입했던, 인재 영입했던 유동철 수영구 지역위원장이 부산시당위원장 선거에 출마했는데 참여하지도 못하고 컷오프 당하는 바람에 이 논란이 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금 기싸움이 시작됐다. 정청래 리더십에 흠이 가기 시작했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신문 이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신문입니다. 조선일보. 자본주의 심장을 거머쥔 사회주의자 맘다니의 모습입니다. 한 커뮤니티에 가서 지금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인데 밤사이에 미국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제2임기를 시작한 지 1년이 되는 날이었는데 뉴욕시장을 포함해서 어제 지방선거에서 3전 전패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어떤 불만들이 이제 선거로 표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34살의 무슬림 맘다니가 자본주의의 심장 뉴욕에서 9.11 테러가 발생하면서 무슬림에 대한 어떤 비토가 있었던 그 뉴욕에서 시장에 당선됐다는 걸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잠시 후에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